아, 재미있었어. 멋진 드라이브야.
10바퀴나 돌았어. 거리로는 34.3km. 출력을 계산하면 1200마력 소모.
나는 왜 따라오게 한 거야? Why?
<laughs> 주행 중에 공중에서 헬기가 따라오면 멋있잖아.
뭐라고? What? 흥분하면 안 돼.
애슬론 장고! 애슬론 앰뷸런! Transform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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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고는 가서 수학 숙제를 하고 앰뷸런은 내 미술 숙제를 해.
뭐라고?
Oh no! 이번엔 숙제를 하라고? 너무한 거 아니야? No, no, no.
내가 파일럿이니까 너희들은 내 말을 들어야지.
우린 네 친구, 프렌드야.
맞아. 5420. 친구에게 명령하는 건 옳지 못해. 3721.
뭐?
아, 모처럼 날았더니 하체 밸런스가 무너졌어. 나무 자세로 바로 잡아야지.
난 바람의 속도와 갈매기의 날개짓에 관한 관계를 계산할래.
어? 어?
3, 20.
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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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세 번째 애슬론은 메트론이다.
반가워, 친구.
늦었다. 사부님이 기다리실 텐데.
지금 속도라면 정확히 440초 뒤에 도착해.
우리 열차 훈련 시간 20분 지각 상태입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서두르자.
자, 릴렉스. 이럴수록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해.
문이 열리지 않아.
조금만 밀어볼까?
이러다 들키겠어.
아닌데, 이미 들켰는데.
우리는 잠입 전문가들이다.
순순히 이 안으로 들어오시지.
뭐야 니들? 누구 짓이지? 융인가?
어? 융이 누구지?
글쎄, 남장님을 말하나 보다.
아닌데, 남장님 이름은 하이저폰 어쩌고 저쩌고였는데.
카이저 융 짓이 맞군. 이 비열한 악당 같으니라고.
도망친다.
잡아!
핫! 헷! 호! 잡았다!
사부님!
조 아저씨가 붙잡혔어.
장고와 내가 들어가서 녀석들을 상대할게. 앰뷸런은 정원에서 기다리고 있고.
알겠어.
메트로는 입구를 막고 기다려.
우리 열차 작전을 이해했습니다.
멈춰! 이 나쁜 쌍둥이 악당!
들켰다. 망했어. 우린 이제 여기서 못 나가.
아, 맞다. 우린 투명해지는 장치가 있잖아.
아, 그렇지.
어, 뭐야, 사라졌어.
<laughs> 우리가 안 보이지?
어디 있지?
찬올, 오른쪽이야.
장고, 오른쪽!
오호, 피했어. 하지만 이번엔 안 될걸?
이번엔 뒤.
전혀 보이지 않는데 사부님은 어떻게 녀석들의 움직임을 알아요?
그림자야. 그림자는 살아있어.
아!
우리가 보이는 모양인데?
뭐지? 고장인가?
장고, 지금이야!
오케이! 48은 32!
자, 이제 내 차례인가?
애슬론, 앰뷸런! 마운트 혈맥 공격!
마운트! 혈맥 공격!
어? 아, 또 먹통이야.
망했어. 또 오징어가 됐어.
달아나자.
어디?
축하해요, 애슬론 팀.
할머니! 아니, 회장님!
아주 멋진 경기였어요.
감사합니다.
뭐가 멋진 경기라는 겁니까? 이 경기는 무효입니다.
왜 이래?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에?
이걸 찾고 계시나? 카이저 융.
남장님.
당황한 기색이군. 꿀벌은 당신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 다 반칙이었어? 헐, 대박.
저거를 어떻게?
카이저 융! 당신을 폭력과 경기방해 혐의로 고발합니다.
카페라떼 마키아토!
에이?
할머니!
회장님!
장고! 할머니를 구해야 해!
오케이, 육사는 24.
마키아토 시작해!
애슬론, 메트론, 앰뷸런, Transformation!
Transformation!
애슬론, 앰뷸런, 마운트 스톰!
마운트 스톰! 모두 피하세요.
고마워.
애슬론, 장고! 에이스 매그넘!
에이스! 제! 매그넘!
놀! 사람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켰어.
잘했어, 앰뷸런! 할머니를 구해줘!
그래!
하! 차!
감히 이 카이저 육님을 우습게 하라!
차! 아! 하! 아! 치!
놀!
아빠?
어? 저건 또 뭐야? 에스프레소! 저 얼짱거리는 놈을 떨어뜨려!
애슬론, 앰뷸런, 마운트 록!
마운트! 로!
애슬론, 장고! 매그넘 글루!
매그넘 루!
아빠, 지금이에요! 아빠, 앰뷸런!
이 녀석들이.
응? 포기한 건가?
가만두지 않겠어!
후.
끝장을 내주마.
아무것도 안 보여.
카페라떼 마키아토 마구마구 쏴라.
앰뷸런! 하늘에서 상황을 봐줘!
그래, 오케이.
앰뷸런! 아, 마인드 파워! 애슬론 장고! 에이스 실드! Maximum power!
에이스 실드 maximum power!
음? 저건 뭐야? 덮어부어!
자!
아주 가루로 만들어주마. <laughs> 녀석들 끝장났군. 모두 그만.
지금이야! 애슬론 앰뷸런! 마운트 스톰!
마운트 스톰!
저기야! 메트론 장고!
네, 알았어.
메트론 장고를 위로!
뭐야? 다들 공격해!
애슬론 장고! 에이스 실드!
에이스 실드!
장고! 녀석들의 헤드라이트를 모두 부숴버려!
당연하지. 3구는 27.
애슬론 장고! 매그넘 PK!
매그넘 PK! 자!
에이, 잡아!
애슬론 비상 모드! 마운트 부메랑!
<laughs> 이 녀석들! 떨어져! 떨어지라고!
아! 이 거머리 같은 녀석!
장고, 앞쪽으로 가자.
이게 무슨 소리야?
이때야!
5구는 45. 차!
애슬론 장고! 에이스 매그넘!
에이스 매그넘!
앰뷸런, 이제 네 차례야.
그래, 오케이.
애슬론, 앰뷸런, 마운트 롭, 맥시멈 파워!
Mount rope maximum power!
예!
메트론, 이젠 네가 끝내버려.
우리 열차 지금을 기다렸습니다.
애슬론, 메트론, 강철 파헤치기! 맥시멈 파워!
우리 열차 출발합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앞길이 없다!
강철 파헤치기 맥시멈 파워!
이 경기는 무효야. 무효라고! 이렇게 경기를 끝낼 순 없어! 착각하지 마, 꼬맹아. 네가 이긴 건 절대 아니야.
아저씨는 왜 이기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반칙까지 써가면서?
왜긴? 어? 뭐? 이기는데, 어? 무슨 이유가 있어? 어? 무조건 이겨야 해, 무조건!
흥, 학교에 와서는 그렇게 정정당당하더니.
목적 없이 승부에만 집착하면 저렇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 돼.
어차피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었네. 우린 애슬론 고!